이 딩동핑과 몰래핑과 딩동핑과 깡총핑이 숨을 때 멈췄던 그 2편을 공개하겠습니다.
편.
어디 숨지 몰래? 아, 몰라. 그냥 대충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왠지 안 보여. 뭐 알겠어, 깡총. 근데 이렇게 대충 들어가. 대충.
아롱핑의 시점.
아, 진짜 내가 왜 술래가 된 거야, 아롱. 아롱핑 무슨 일 있어? 왜 그렇게 짜증이 났어? 넌 누구야? 나는 슬라빈이야. 왜 이렇게 짜증? 날 떨어뜨리면 어떡해, 아롱! 손바닥에 울림. 아우, 술래백.
그럼 어쨌든 빨리 찾으러 간다. 얘들아, 찾으러 간다.
응. 얘들아, 찾으러 간다, 아롱. 어디 있을까? 이 아롱핑이 좀 도와줘, 아롱. 에이, 저걸 내가 들통날 줄 아나? 깡총핑 찾았다. 깡총핑 쑥. 아, 몰래핑이 잘못. 아니. 나는 굉장히 깡총핑 대신 깡총깡총 뛰어서 가는 거야. 깡총 깡총 깡. 벅. 아, 아야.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야지. 깡총핑은 여기에 있고요. 아, 진짜 깡총. 누워 있어야겠다. 깡총. 아, 누워 있으면 아니야. 딩동핑 캐치! 아, 갑자기 내가 왜 캐치야, 아롱? 짠, 딩동핑 잡았다. 흠, 희규. 험험. 딩동핑과 깡총핑과 몰래핑이 같이 숨었을 것 같은데, 아롱. 이 아롱핑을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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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갑자기 왜 오로라핑?
초롱핑의 상자, 초롱핑의 마차.
아, 초롱핑의 마차라고 흉내 좀 말해준 사람 누구지? 기억 누구지?
초롱핑의 마차, 초롱핑의 마차.
초롱핑의 마차가 아롱 여기 있다. 찾았다, 아롱.
빛나핑의 마차, 그건 빛나핑의 마차.
험험험. 어, 찾았다, 몰래핑. 너 티 별로 안 나는걸. 아유, 안 돼, 몰래. 아주 꼼꼼하게도 숨었다 이거지. 한 번만 더 힌트를 줘, 아롱.
누나를 찾아라.
누나. 찾았다! 저기 유리핑, 하츄핑, 아야. 유리핑, 하츄핑, 아이 꺼져.
다 나왔다. 어서 가! 우리가 죄인도 아닌데, 유리. 아! 날 믿지만 어떻게 몰래. 일부러 그런 거가 아니야. 하츄, 실수해도 괜찮아츄. 험험, 꼼꼼하게도 숨었겠다. 아롱.
귀마개를 뒤져라.
귀마개를 뒤지라고? 어딜까? 아, 진짜 모르겠어.
털복숭이 강아지 쪽.
털복숭이 강아지라. 험험험. 털복숭이 저건 곰인데.
털복숭이 대왕 털복숭이.
험험. 아야! 어? 고고핑 반짝핑 찾았다!
왼쪽.
고고핑 반짝핑 다 찾았어. 어서 나와. 그래도 등짝 밑이 어두웠어, 고고. 아니, 이쪽에 애초에 숨었으면, 이렇게 숨었으면 됐어, 반짝.
그런가 미안. 에이, 근데 그렇게 해주면 더 빨리 들켜, 코코.
무슨 소리야, 반짝.
어쨌든
헛, 이제 초롱핑이랑 그 빛나핑이 남았구나롱.
털복숭이 대왕 털복숭이를 뒤져라.
허, 대왕털
깡총핑의 마차 옆.
깡총핑의 마차가 이건가 이건가. 아, 모르겠어, 아롱.
안에 줄넘기가 있는 깡총핑의 마차.
덜렁. 깡총핑의 줄넘기 좀 조금만 뛰어볼까, 아롱? 아니야, 깡총핑이 혼날 거야. 이게 대왕 털복숭이라는 건가? 어, 초롱핑, 아롱핑 찾았다.
아롱핑, 나. 초롱핑 빛나핑이겠지?
아, 초롱핑, 빛나핑 찾았다. 후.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우리가 맨 마지막으로 들킨 거라도 다행이야 생각해. 빛나. 그래, 그렇긴 해, 초롱. 처음으로 찾은 딩동핑이 술래. 뭐 딩동 으앙. 어쩔 수 없지, 딩동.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숨바꼭질 말고 술래잡기 하자. 너무 지쳤어. 응, 응, 나도 술래잡기 하고 싶었어, 빛나. 아, 나도 하고 싶었는데, 고고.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주지, 반짝, 아롱핑? 그러게, 빛나. 그러게, 고고. 어, 나도, 나도. 어쩔 수 없지, 츄.
가자. 아, 눈 돼요. 우와, 너 진짜 텔레파시 같은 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아롱핑. 자, 그럼 술래잡기를 하러 고고싱!
그러면은 누가 술래할까, 빛나? 그거는 술래하고 싶은 사람, 나 술래하고 싶은데, 유리.
유리핑이 웬일이네, 빛나? 그러게 몰래?
<clears throat> 그럼 내가 술래해도 돼, 유리? 당연히 되지. 그러면 초롱핑, 빛나핑, 딩동핑, 아롱핑, 반짝핑, 고고핑, 깡총핑, 몰래핑.
나 센다. 10, 9, 8, 아니, 2, 5, 10 잡으러 간다.
어쩔 수 없다. 어.
아, 야호! 아, 야호!
야하!
하, 야! 하, 딩동핑. 잡을 뻔했는데 아쉽다, 유리. 아, 저는요. 하, 얍! 이요!
미안.
하, 잡을. 깡통핑 너만 내가 공중 돌리기나 하면서 잡아. 아코! 아, 유리! <gasps> 유리!
하이. 안 돼!
아, 얍!
안 돼!
하츄핑 잡았다, 유리. <coughs> 재채기가 왜 나오는지.
하츄핑이랑 반짝핑 캐치.
하츄핑. 그리고 다른 애들도 잡아야겠다. 하츄핑 넌 나가, 유리. 하츄핑은 그렇게 잡히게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반짝핑도요.
네, 반짝. 반짝. 야. 우린 구경하자, 반짝핑. 츄. 어쩔 수 없다, 반짝. 으아, 도망쳐, 초롱.
너희들을 내가 다 잡아주마, 유리. 깡총핑 잡았다. 딩동핑 잡았다. 하, 잡았다. 하, 잡았다.
안 돼, 안 돼.
하, 고고핑 잡으러 간다.
우와, 우와. 아, 후, 다행이다. 안녕, 몰래.
나 잡혔잖아, 아롱.
나도 잡혔어. 네.
나도 잡혔어, 깡총. 하지만 구경하는 것도 무척 재밌어, 깡총.
<laughs> 어. 응, 나도 잡혔어. 이제 단 3명뿐.
흐흐흐. 단 3명뿐. 구경하는 티니핑들?
근데 오! 어떻게 빛나? 잡히겠어, 초롱.
하야후!
어쩔 수 없어. 우리 점프를 하자. 점프, 점프. 그래.
점프는 할 수 없는데.
점프, 점프. 와, 안 돼.
하야! 호, 초롱 핑 빛나 핑 잡으러 간다.
와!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점핑, 점핑, 점핑.
힝, 내가 지다니 고고.
우린 점핑에서 살아나자. 점핑, 점핑, 점핑.
오, 점핑은 없어.
알겠어.
야, 앞, 야, 합, 다, 합, 하합, 하합, 하.
딱 붙는 등. 눈대가리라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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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아,
엽, 엽. 잡았다.
우와, 우리 망했어.
망한 건 아니야, 빛나.
아! 으아! 으아! 우린 간다.
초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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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점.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 참, 다 줄을 서야지. 아야. 우와. 아롱핑 일로와. 깡총핑 일로와. 반짝핑 일로와.
얍. 아, 초점, 마지막까지 초점. 마지막에 초점이 맞아야지. 초점. 하하, 어쩔 수 없네요.